자, 아주 오랜만입니다. 어, 다시 온라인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제이십이 차시 인도의 고대 문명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인도는 뭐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예, 세계에서 어, 두 번째로 어, 인구가 많은 나라고, 영토 또한 어, 세계에서 일곱 번째로 어, 한국의 서른세 배 정도의 넓은 영토를 가진 나라입니다. 어, 국내 총생산은 어, 세계 삼 위입니다. 물론 어, 인구가 많기 때문에 일 인당 국민소득은 어, 이천 달러가 안 되지만 어, 규모로 따지면 세계 삼 위의 국가입니다. 어, 수도는 뉴델리고, 어, 이 인도는 다민족 국가입니다. 다인종, 다민족 국가이기 때문에 에, 헌법이 인정한 언어만 스물두 개, 에, 실제로 어, 지방에서 토속적으로 사용하는 언어까지 합치면은 수백 개, 수천 개의 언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 다민족, 다인종 국가이기 때문에 이렇게 언어가 아, 많은 음, 나라입니다. 어, 그리고 종교가 아주 발달한 나라죠. 그래서 인도에서 탄생한 종교만 해도 이슬람교를, 어, 이슬람교가 아니고, 어, 이 브라만교를 바탕으로 탄생한 어, 힌두교, 그리고, 어, 싯다르타에서 창시된 불교, 시크교, 자이나교 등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어, 국가는 어, 인도의 아침이라는 노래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보면은, 어, 어, 타고르의 시 인도의 아침이 나오죠. 예, 이 인도의 에, 이 아침이란 노래가 바로 국가인데 잠깐만 들려줄게요. 예, 좀 아쉽죠. 시간 관계상 더 들려드리지 못하고, 어, 이제 고대 인도의 그 역사를 흐름으로 간략히 짚어보겠습니다.
뭐 여러분이 배웠다시피 드라비다족의 인도 문명, 인더스강 유역에서 이 드라비다족이 인도 문명을 탄생시키죠. 이후에 북쪽의 유목생활을 하던 아리안족의 침략을 받으면서 이 인도를 지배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 알렉산더 대왕, 마케도니아의 그 알렉산더 대왕의 원정으로 인도의 북부 지역이 예, 점령하에 들어가게 되죠. 알렉산더 원정으로 북부 인도가 이 알렉산더 제국에 편입되었지만 곧 알렉산더 제국이 붕괴되면서 여러 이 국가로 이제 분열되게 되는데, 그 분열된 사회를 통일시킨 왕조가 마우리아 왕조입니다. 이후에 쿠샨 왕조로 이어지고 굽타 왕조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후 무굴 제국이 성립되고 어, 영국의 침략과 지배를 당하면서 어, 인도는 영국의 식민지로 떨어졌다가 어, 독립을 해서 오늘날 인도연방공화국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자, 어, 다시 한번 어, 고대 인더스 문명부터 어, 인도의 고대 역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선주민이었던 어, 드라비다족들은 어, 오른쪽 지도에 보이는 예, 인더스강 유역의 여러 청동기 도시 예, 문명을 발전시킵니다. 아, 대표적인 예, 이 도시 국가는 모헨조다로와 하라파죠. 자, 그리고 이 인더스 문명은 어, 아래쪽에 지도 보면은 메소포타, 가장 먼저 이 도시 문명이 발달했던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이 바다를 통해서 이어져 있죠. 그래서 일찍부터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교역을 하면서 발전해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참고로 어, 오늘날 그 인더스강 유역의 대부분 모헨조다로와 하라파 유적은 현재 인도의 영토 내에 있지 않고 바로 이 파키스탄 영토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어, 인더스 문명에 대해서 좀 더 어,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도시 문명이었고 청동기 문명이었죠. 어, 모헨조다로와 하라파의 도시 유적을 보면은 당시 벽돌집을 지었고 성벽을 둘렀고 포장도로도 만들었으며 하수도도 만들었고 대형 목욕탕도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왼쪽이 모헨조다로의 대형 목욕탕 유적입니다. 오늘날 그 목욕탕 모습과 비슷하죠. 공용 목욕탕인 거 알 수 있죠. 오른쪽은 포장도로의 모습, 그리고 오른쪽 왼쪽 양옆에 하수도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문자를 사용했습니다. 문자는 상형 문자입니다. 어, 바로 도장에 새겨진 상형 문자의 모습, 그리고 동물과 어, 문자로 어, 이루어진 어, 도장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이 에, 당시 인더스 강 유역의 드라비다인들은 문자를 사용했다. 자, 장신구도 많이 출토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보이는 것은 청동기 거울인데, 어, 우리나라의 청동기 시대 때 만들어진 청동거울과는 좀 다르죠. 자, 오른쪽 사진은 모헨조다로 유적을 발굴하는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왼쪽은 어, 이 유적에서 발굴된 어, 모헨조다로의 신관의 상입니다. 자, 고대 인도 문명을 더욱 발전시킨 민족은 아, 아리안족입니다. 어, 이 모헨조다로나 하라파의 도시 문명은 어, 드라비다인들이 일으킨 문명입니다. 어, 이후 어, 아리안족이 북쪽에서 어, 침략을 해와서 어, 정복을 당하죠. 그리고 아리아인들은 선주민인 이 드라비다족들을 이렇게 지배하게 됩니다. 어, 그 지배하는 과정에서 뭐 카스트 제도나 브라만교 같은 종교를 창시하기도 했죠. 자, 이 아리안인들은 어, 이 드라비다인들의 그 도시 문명을 한층 발전시켰고, 특히 갠지스강 유역으로 어, 이동을 하면서 어, 더욱더 어, 이제 문명을 발달시킵니다. 오늘날 아리아 인도인들의 다수는 이 아리안 인도입니다. 아리아인. 전체 인구의 칠십이 퍼센트 정도 차지한다고 합니다. 어, 대체로 지배계급을 이루고 있고요. 어, 대체로 피부가 희고 코가 높으며 키가 큰 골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유럽인도 아리안족 출신이고, 어, 이란, 페르시아, 이 이란인도 어, 이 아리안인 출신입니다. 어, 그리고 어, 현재 인도의 대다수를 이루는 어, 이 민족도 어, 아리안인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외에 어, 이 드라비다인들 있죠. 어, 이 드라비다인들은 대체로 피부가 좀 검고 코가 좀 넓적하고 낮은 게 특징입니다. 어, 그리고 어, 남부 지역에 주로 많이 살고 있고 또 이 남부 지역에는 어, 오늘날 흑인과 비슷하게 얼굴이 아주 검은 어, 그러한 어, 인족, 어, 빈족, 콜족이라고 하는데 이런 종족들도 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중국과 접경 지역에는 이 몽골 인종도 이제 같이 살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 인종으로 이루어진 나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역대 인도의 수상들의 얼굴 형태를 보더라도 어, 다 인종 국가다, 다민족 국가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이 아리아인들의 이동 경로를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이 원래 중앙아시아 지역에서 유목생활을 하던 민족이었습니다. 이 아리아인이 전 세계로 퍼져나가는데 그 중에 한 일파는 유럽 쪽으로 가고 어, 또 일파는 페르시아 쪽으로 가고 또 한 일파는 바로 인더스강 유역으로 남하에 내려옵니다. 그래서 인더스강 유역에 이 드라비다인의 도시 문명을 파괴하고 정복을 합니다. 그리고 이후 기원전 십 세기경에는 어, 오른쪽 갠지스강 유역으로 어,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아리아인들이 선주민들을 정복하고 지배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철기를 무장해서 철기로 무장해서 정복활동을 펼쳤기 때문이죠. 아리아인의 종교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어, 자연현상이나 우주현상을 에, 신격화한 이 신을 숭배하는 이러한 브라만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브라만 어, 교회에서는 어, 여러 신을 이렇게 숭배하는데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신이 대지의 신인 프리티피, 불의 신인 아그니, 그리고 예, 에, 천둥과 번개의 신이자 전쟁의 신인 에, 인드라, 그리고 어, 이 비슈누 어, 등 어, 여러 자연현상, 우주현상을 신격화한 신들을 이렇게 숭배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경전으로서는 어, 이 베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다. 아래 보이죠? 어, 베다. 이 베다는 어, 이 신들, 신격화한 어, 이 자연과 우주현상을 신격화한 신들을 찬양하는 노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베다를 이렇게 탄생시켰습니다.
아울러 아리안인들은 어, 이 드라비다인들을 이렇게 정복하고 지배하면서 어, 카스트 제도라고 하는 아주 폐쇄적인 아주 엄격한 신분 제도를 만들게 됩니다. 어, 크게 네 계급으로 이제 이루어져 있죠. 제사의식을 거행하는 어, 사제인 어, 브라만층, 그리고 어, 정치와 군사를 담당하는 어, 왕족이나 무샤, 무사, 아, 이들을 크샤트리아층이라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일반 어, 농업, 공업, 상업에 종사하는 평민들, 이들은 바이샤라고 했고, 그리고 이 드라비다인들이 이제 노예로서 수두라라고 천한 대접을 받았습니다. 이와 같이 아리안인들은 일 계급 브라만, 이 계급 크샤트리아, 삼 계급 바이샤를 구성했고, 어, 정복당한 이 드라비다인들은 수두라를 구성해서 아주 천한 일을 했습니다. 어, 뭐 최근까지 이러한 그 카스트 제도의 에, 그런 유습이 남아 있었지만 최근에 인도에서는 어, 법으로 아예 이러한 카스트 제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카스트 제도에 따른 신분 차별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아, 자, 아리안인들은 어, 기원전 십 세기경 간, 갠지스강 유역으로 이동하면서 갠지스강 유역을 중심으로 어, 열여섯 개의 도시국가를 형성하게 됩니다. 어, 당연히 이 시대의 문화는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발전했습니다. 어, 기원전 칠 세기경에 이르면 어, 이 도시국가가 영토국가로 발전해 나가게 됩니다. 어, 아울러서 이 크샤트리아와 바이샤들의 성장이 있게 됩니다. 바로 이와 같이 아리안인들이 겐지강 유역에서 도시국가를 형성하고 영역국가로 발전해 나갈 때 이 브라만교의 권위주의 그리고 형식주의에 반대하면서 불교와 자이나교가 탄생했습니다. 어, 특히 브라만의 그런 횡포나 이 브라만들의 그 제사의식, 아주 형식적인 제, 제사의식에 반대를 하면서 어, 이, 이 불교와 자이나교가 탄생이 됩니다. 불교는 어, 고타마 싯다르타가 창시한 종교로서 오늘날 인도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에 전파돼서 세계적인 종교로 발전하고 있는 종교입니다.
자비를 중시하고 역시 평등주의를 내걸었습니다. 엄격한 신분차별에 반대하는 당시로서는 아주 혁신적인 그러한 어, 이 교리를 갖고 있었습니다. 어, 자인나교는 마하비라가 이제 창시한 어, 바르다나마라고도 하죠. 어, 창시한 어, 종교로서 아주 엄격한 고행을 또 중시하고 불살생이라서 살아있는 것은 죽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계율로 삼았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금욕적인 종교입니다. 이와 같이 이 브라만의 형식주의 그리고 브라만의 횡포나 권위에 반발해서 이와 같이 평등을 내건 이 불상, 불상, 불살생을 내건 이런 불교와 자이나교가 탄생했다는 것 음, 알아두시기. 자, 기원전 오 세기경에 이르면은 어, 마가다 왕국이 이 갠지스강 유역을 이렇게 통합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기원전 사 세기 예, 정확히 삼백이십칠 년에는 알렉산드로스 군대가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군대가 인더스강 유역을 침략을 하고 지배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인도와 그리스 문화와의 교류가 있게 되고 어, 그래서 어, 이 헬레니즘 문화가 전파가 됩니다. 헬레니즘 문화는 어, 바로 이 그리스 문화를 바탕으로 이 페르시아 문화와 융합된 이러한 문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헬레니즘 문화가 전파되면서 간다라 불교 미술도 탄생하게 됩니다. 간다라 불교 미술에 대해서는 좀 이따가 설명하겠습니다. 자, 마가다 왕국의 뒤를 이어서 어, 이 찬드라 굽타가 어, 기원전 사 세기경 어, 마우리아 왕조를 수립을 합니다. 어, 마우리아 왕조는 어, 인더스강 유역과 갠지스강 유역을 통일한 어, 왕조로 어, 한참 전성기 때인 아소카 왕 때에는 중부의 데칸권 일대까지 지배를 해서 인도의 거의 대부분 지역을 이게 통일, 통일하게 됩니다. 오른쪽 지도 보면은 어, 바로 초록색 지역이 찬드라굽타가 지배할 당시에 에, 이 마우리아 왕조의 영역이고 또 이 초록색과 분홍색을 합친 이 넓은 광활한 영토가 바로 아소카 왕 때의 전성기 때의 영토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아소카 왕이야말로 오늘날 인도인들이 가장 높이 숭상하고 존경하는 어, 왕입니다. 어, 아소카 왕은 중앙 집권적인 행정 조직을 정비하면서 마우리아 왕조의 통합에 힘썼고 그리고 불교를 발달시킨 왕입니다. 그래서 불경을 정리하게 했고 스투파라고 해서 불탑이죠. 이 스투파를 또 세우고 하면서 불교를 보호하고 포교에 아주 힘을 썼습니다. 특히 아소카 왕은 개인의 해탈을 강조하는 상좌부 불교를 발전시켰고 이 상좌부 불교를 스리랑카나 태국 같은 동남아시아에 전파시켰습니다. 때문에 오늘날, 오늘날 아소카 왕이 존경받는 인도의 통합을 기원하는 마음에서 이 존경하는 왕으로 숭상되고 있고요. 그것은 그러한 또 마음은 인도의 화폐나 인도의 국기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이 아소카 왕의 석주, 석주는 이제 돌 기둥이라 할 수 있죠. 이 석주의 머리 부분을 보면은 음, 이 사자상이 네 마리, 이 사자상이 이제 조각되어 있습니다. 이 사자는 왕의 권위를 상징하는 것으로 바로 오늘날 인도 화폐에 등장시키고 있습니다. 또 아소카 왕의 머리 부분에 이 수레바퀴, 전륜이라고, 법륜이라고 하죠. 이 수레바퀴는 불교의 가르침을 상징하는 수레바퀴입니다. 이 수레바퀴 모양을 인도 국기에 그대로 이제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아소카 왕은 이 불교를 내세워서 인도 제국의 통일과 중앙 집권적 통치를 했던 왕으로서 오늘날에도 인도인들이 존경하고 그 정신을 기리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불교는 아소카 왕 때 특히 불교가 아주 발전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소승불교, 상좌부 불교라고 합니다. 이 불교를 특히 동남아시아에 전파시키려고 노력을 했고요. 오른쪽에 보이는 산, 탑이 산치대탑이라고 해서 어, 불교 최초의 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인도 초기의 불탑은 이와 같이 둥근 지붕 모양으로 탑을 쌓았습니다. 이 산치 대탑을 또 만들기도 했습니다. 이 아소카 왕이 죽은 다음에 예, 마우리아 왕조는 급속히 쇠퇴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인도는 다시 이제 분열되게 됩니다. 일 세기경 어, 북부의 이란 계통의 유목민족인 쿠샨족이 예, 쿠샨 왕조를 열게 됩니다. 오른쪽 지도와 같이 중앙아시아에서 예, 인도 북부 지역을 어, 통할하는 어, 이런 쿠샨 왕조를 성립시킵니다. 예, 쿠샨 왕조도 불교 국가로 발전했습니다. 특히 예, 카니슈카 왕 때의 전성기였고, 카니슈카 왕은 대승불교를 이렇게 발전시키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 대승불교는 소승불교와는 달리 대중들을 구제하는데 한 개인의 참선을 통한 해탈의 경지에 이르는 것보다는 이 중생들을 어떻게 구제시킬 것인가 이 고민하던, 그리고 목표로 했던 종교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중국을 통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왔죠. 그래서 우리나라 삼국시대의 불교도 대승불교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밑에 보면은 이 카니시카 왕의 복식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복식을 통해서 볼 때 이 쿠샨 왕조의 왕조는 유목민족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까 보았던 카니시카 왕의 대승불교가 어떻게 전파됐는지, 이 파란색이 아닌 초록색 루트가 바로 어, 이 대승불교의 전파 경로입니다. 그래서 중, 어, 간다라 지방을 통해서 중국을 통해서 우리나라까지, 일본에까지, 그리고 남쪽으로는 오늘날 베트남까지 전파된 이런 불교의 종파가 바로 대승불교입니다. 잠깐 도표를 정리해 볼까요? 예, 상좌부 불교는 아소카 왕 때 동남아시아로 전파가 시작이 되었고, 어, 대승불교는 이 쿠샨 왕조의 카니슈카 왕 때 예, 중앙아시아를 통해서 중국을 통해서 우리나라, 일본까지 전해진 종교입니다. 대표적인 불교 미술로는 간다라 미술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 대승불교가 전파된 지역에는 이 간다라 미술이 발달했습니다. 간다라 미술은 간다라 지방에서 발생한 미술입니다. 간다라 지방은 오늘날 파키스탄 북부 지역에 속합니다.
어, 불교가 이 간다라 지방에 들어오면서 어, 이 간다라 지방에 살던 이 그리스인들이, 예, 여러분 알지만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이 인도 북부 지방까지 침략했다고 얘기했었죠. 어, 그 이후에 알렉산드로스 제국은 무너졌지만 이 이주해왔던 그리스인들은 여전히 예, 살고 있었습니다. 바로 이 지역에 살던 그리스인들은 불교를 받아들이면서 마치 그리스인들이 그리스 신들을 신상을 만들어 숭배했듯이 부처님을 신상을 만들어서 숭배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그리스인들의 그리스 미술 기법에 따라 이 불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 불상 어, 이 제작 미술 양식이 예, 이 대승불교가 전파되는 곳에 예, 전파되어 나갔다는 것이죠. 어, 그래서 간다라 미술은 불교 미술과 그리스의 미술 양식이 결합된, 예, 그리스의 조각 양식이 결합된 예, 양식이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어, 이 오른쪽에 보이는 이 불상이 바로 대표적인 아, 간다라 미술 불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간다라 어, 불상의 특징은 그리스인의 모습을 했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야, 그리스인들처럼 얇은 천을 두르고 어, 또 어, 머리는 곱슬머리를 하고 있고 콧날은 오똑한 모습으로 어, 이 불상을 조각을 했습니다.